안녕하세요. 저는 매달 한 번씩 LH 소식을 전해드리는 아나운서 고혜윤입니다. 어느덧 2020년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2020년은 어떠셨나요? 이번 LH 소식 특별편에서는 2020년 LH의 주요 성과를 키워드로 콕콕 뽑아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2020년의 LH를 나타내는 키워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LH의 1년은 어땠을까요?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중에서 9가지 키워드를 뽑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과연 어떤 키워드가 선정되었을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0년 LH의 첫 번째 키워드는 경제 활성화입니다. LH는 2020년 토지, 주택, 주거복지사업 등에서 공공기관 최대 규모인 약 24조 원을 투자해 경제 활성화를 이끌었습니다. 이는 공공기관 전체의 40%에 달하는 규모인데요. 과감한 투자 확대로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제 활력을 높이는 효과를 거뒀습니다. 더불어 민생 주거지원 대책으로 LH 임대주택에 거주하는 21만 8천 세대의 임대료 납부유예 및 감면을 통해 주거비 부담을 줄이고 LH 보유상가 소상공인 임대료를 감면하는 등 다각적인 경제지원 제도를 시행했습니다. 2020년의 LH 두 번째 키워드는 한국판 뉴딜입니다. LH는 정부의 한국판 뉴딜 발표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노후 임대주택 그린 리모델링을 포함한 LH의 핵심 사업 7건을 뉴딜 정책에 반영하고 LH 세부 추진 과제 28개를 수립 및 추진하는 등 한국판 뉴딜에 앞장섰습니다. 성과 창출 계획에 따라 LH는 디지털 그린 뉴딜과 관련해 25년까지 총 5조 원을 투자하고 6만 6천 개 일자리를 창출할 전망입니다. 한편 LH 변창흠 CEO는 소득주도성장위원회 기조연설을 통해 그린 뉴딜의 필요성을 알리고 CEO를 단장으로 하는 LH 뉴딜 추진단을 구성해 11번에 걸친 현안회의를 직접 주재하는 등 그린 뉴딜 정책을 진두지휘했습니다. 2020년의 LH 세 번째 키워드는 서울권역 등 공급 확대입니다. LH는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 및 서민 주거 안정 등 정부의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 56 및 84 대책에 12만 8천 호, 11, 19 대책에 9만 2천 호 이상을 수임하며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특히 11, 19 대책의 경우 전세형 주택 총 11만 4천 호 중 LH가 9만 2천 호를 담당하며 전체 공급량의 약 81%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LH는 기존 공동주택용지 추천 방식의 문제를 개선해 기업의 사회적 기여를 강화하는 평가 방식을 건의하며 서민 주거 안정을 도모했습니다. 2020년의 LH 네 번째 키워드는 주거복지 로드맵입니다. LH는 2020년 어려운 여건 속에서 주거복지 로드맵 목표를 초과 달성하며 LH 출범 이래 최대 성과를 달성할 전망입니다.
20년 로드맵 목표는 기존 15만 5천 호에서 15만 8천 호로 상향됐는데요. LH는 목표치를 상회하는 16만 3천 호의 공적주택을 공급하며 출범 이후 최대 성과를 달성할 예정입니다. 이후 LH는 주거복지 로드맵에 따라 22년까지 78만 2천 호, 25년까지 124만 9천 호를 목표로 공적주택을 추가 공급할 예정입니다. 2020년의 LH 다섯 번째 키워드는 3기 신도시입니다. 3기 신도시는 부천내장지구를 마지막으로 5곳 모두 지정이 완료됐는데요. LH는 과거 5년 대비 6.7배에 달하는 최대 규모 택지를 확보해 안정적 주택 공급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LH는 3기 신도시의 적기 주택 공급을 위해 지구계획 및 보상, 광역교통대책 등 선행 업무를 이행하고 사전 청약 일정에 맞추어 청약 시스템을 개발하는 등 3기 신도시 개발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2020년의 LH 여섯 번째 키워드는 도시재생입니다. LH는 20년 도시재생 뉴딜 공모에서 총 48곳, 2조 3천억 원 규모의 사업 후보지를 확보하고 23곳 착공 및 3곳 준공 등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했습니다. LH는 신재생 수단을 도입하고 정비사업 우선권을 확보하는 등 도시재생 사업을 빠르게 추진하기 위한 기반을 구축하고 공공재개발, 재건축을 정부 정책에 반영해 목표를 확대 수임해 공공주도형 정비사업의 획기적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2020년의 LH 일곱 번째 키워드는 균형 발전입니다. LH는 함양서어초 시범사업을 시작으로 농촌재생 사업 모델을 확산하고 캠퍼스 혁신파크 사업을 착공해 지역 일자리 창출을 위한 산업 기반을 조성하는 등 균형 발전을 선도했습니다. LH는 일자리, 주거, 생활 SOC를 일괄 지원하는 지역 맞춤형 농촌 사업 모델을 마련하고 선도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 및 확산해 국토부 주관 공공부문 혁신 우수 사례 우수상에 선정되었습니다. 2020년의 LH 여덟 번째 키워드는 글로벌 사업입니다. 한 미얀마 경협산단에 이어 베트남 흥인성 경업산단 개발 계획이 승인됨에 따라 신남방 정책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더불어 러시아, 몽골 등 신북방 및 파라과이, 페루 등 남미에서도 협력 사업에 진전을 거두었습니다. LH는 글로벌 사업 개발 계획에 맞춰 원팀 코리아 2.0 등 국내 기업 해외 진출 지원 플랫폼을 마련하고 민간 동반 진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2020년의 LH 마지막 아홉 번째 키워드는 동반 성장입니다. LH는 협력업체와의 거래 관행 및 불공정 요소를 개선하고 중소기업의 신기술 육성을 촉진하는 등 상생 경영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더불어 LH는 중소기업의 혁신 제품을 구매하고 K-테크 축전을 개최하는 등 중소기업과의 동반 성장을 주도했는데요. 그 결과 제1회 혁신조달 경진대회 대상 및 자상한 기업 선정 등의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2020년을 마무리하는 LH 소식 다시 한번 키워드로 콕콕 뽑아서 알아볼까요? 1번 경제 활성화, 2번 한국판 뉴딜, 3번 서울권역 등 공급 확대, 4번 주거복지 로드맵, 5번 3기 신도시, 6번 도시재생, 7번 균형발전, 8번 글로벌 사업, 9번 동반성장. 2020년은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연말을 맞이해 한 해를 돌아보니 LH에도 정말 다양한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2020년은 어떠셨을까요? 얼마 남지 않은 2020년 모두 건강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고요. 새해에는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